십팔 번입니다. 자, 그림같이 한 점에서 만나는 세 원 에이비씨에 대해서 원 A는 원 B의 중심을 지나고 원 B는 원 C의 중심을 지난다. 닮은 비, 세 원의 닮은 비라고 하시죠. 자, 닮은 비는 길이비입니다. 그죠? 길이비. 길이비를 찾아주셔야 돼요. 반지름의 길이비로 찾으시면 가장 적당합니다. 자, 가장 작은 원의 반지름 길이를 우리가 일로 둡시다. 그러면 이 원의 지름이 이 두 번째 원의 반지름이 되죠. 그러면 이건 이가 되겠네요. 자, 그리고 요 점에서 요 C까지 거리가 가장 큰 원의 반지름이 되죠. 자, 이 길이가 사입니다. 그죠? 사가 됩니다. 따라서 반지름의 길이비가 일 대 이 대 사입니다. 그럼 닮은 비도 일 대 이 대 사가 되겠죠.